정읍시가 지역 내 한 농업법인이 운영하는 관광농원과 연계한 관광산업을 개발 중이죠.
네, 최근에는 경관도 조망하고 또 패러글라이딩도 즐길 수 있는 시설도 설치했다고 하는데요.
네, 그런데 사업 추진 과정에 해당 농업법인 측과 합의한 협의서가 논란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정명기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정읍의 한 농업법인이 운영하는 관광농원입니다. 이 농원을 따라 난 길을 올라가니 패러글라이딩 이륙장이 나타납니다. 정읍시가 조성한 이 이륙장에서 불과 며칠 전인 지난 토요일 제1회 정읍시장배 패러글라이딩 대회가 열렸습니다. 경관 조망도 있지만 패러글라이딩장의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10억여 원을 들여 산림 도로도 만들었습니다. 이 일부 도로와 패러글라이딩 이착륙장 사업은 관광농원을 운영하는 농업법인 관계자로부터 토지 사용 승낙을 받고 추진한 겁니다. 그런데 추진 과정에 맺은 협의서가 논란입니다. 정읍시의회 정상철 의원이 제시한 자료를 보면 토지주는 정읍시에 이착륙장 부지 9천여 제곱미터를 20년간 무상으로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토지주의 특별한 사정이나 계획이 생기면 정읍시는 다시 시설물을 철거하고 땅을 넘겨줘야 한다는 단서 조항을 달아 합의한 겁니다. 합의를 전제로 한 협의서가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20년 아니 200년간을 준다고 해놓고도 독소 조항을 밑에다 저렇게 달아놔 버렸어요. 이건 일방적으로 주인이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먼 미래에 언젠가는 도래할 수 있는 것을 미리 다 검토하고 이 계약서를 쓴 겁니다. 그래서 계약서가 아닌 협의서예요.
산림 도로에 대한 질문도 이어졌습니다.
임도 부분도 마찬가지로 들어가는 부분에 대해서 그 전에 입구를 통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그 부분에 문제점을 제시하고 우리 정읍시에 협조를 하지 않으면 임도를 일반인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농원의 중앙에는 새로운 길이 나 있고요. 왼쪽 부분에 기존의 기존 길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연중 개방하는 걸로 그렇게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읍시는 해당 사안을 검토해 토지주와 협의를 거쳐 보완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앞서 전북도는 해당 관광농원 관련 감사에서 인가와 산림도로 등에 대한 행정처리가 부적정했다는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검찰은 시민단체가 고발한 관광농원 개발 특혜 의혹을 수사 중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